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메론에 나타난 하얀 주름, 메론이 크면서 갈라진 상처가 아물어 생긴 겁니다. 갑자기 굵어지니까 껍질이 갈라지는 겁니다. 여자분들이 임신하거나 갑자기 살이 찌면 배나 다리에 하얀 줄처럼 보이면서 갈라지는 것처럼요. 메론은 하얀 줄이 골고루 일정하게 난 것이 달고 맛있습니다. 메론이 필요한 영양분을 토양과 엽면 시비를 통하여 영양분을 골고루 공급받아 정상적인 영양성장을 하니까요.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